평소에는 공부 때문에 조금 스트레스를 받고
어, 학교에서 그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.
성적은 어때?
성적.
학교 끝나면 맨날 피씨방이나
카페를 가서 놀거나 노래방을 간다던가
반복되는 일상에서 얻는 즐거움이 없다 보니까 애들 삶이 전체적으로 피폐해지는 것 같아요.
친구들이랑 도서관에 가는 것 같아요.
오.
독서실에서는 친구들이랑 뒷담을 까거나 그런 것 같아요.
공부는 그러면?
공부요? 공부는 잘 못하는데요.
펀이 들어가니까 일단 재미있는 느낌?
즐겁고
재미있는 곳.
편하게 쉴 수 있는 곳?
이름 그대로 재미있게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
펀그라운드가 생긴 이유는 청소년들이 재밌게 놀기 위해서입니다. 청소년이면 아무나 상관이 없고요. 다만 나이 제한이 있습니다. 구 세부터 십팔 세까지 이용할 수 있고요. 전체 무료로 다 이용할 수 있지만 회원인 분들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 길게 설명할 필요 없이 영상 보고 오시죠. 아, 죄송합니다.
어, 친구들이랑 여기 와서 휴식도 하고 보드게임도 같이 하고 게임도 같이 하면은 되게 즐거울 것 같아요.
아이들이 많은 용도로 활용할 수 있고 심적으로 힘든 아이들이 와가지고 힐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여기 와서는 더 재밌게 놀 수 있고 친구들과 교류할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.
아이들의 행복한 공간.
펀그라운드는 힐링이다.
음, 나만의 아지트?
휴식처?
자유로운 곳이다.
나만의 천국?
펀그라운드에 왔을 때 제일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일단 재밌기도 하고 부담 없이 놀 수 있어서 그래요.
왜냐하면 이제 힐링을 할 수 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저희가 심적으로 편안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심적으로 편안하기 위해서는 딱 힐링 요소에 맞게 이곳을 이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아, 아이들의 지, 지성과 감성이 트, 트이는 곳.
아름다운
지역 발전을 위해
Try it now.